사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금은 좀 많아지지만 소득 역전은 일어나지 않는다. 소득 역전인지 볼까요? 원래 사백인데 백이십을 빼줘야 되니까 남는 소득은 이백팔십만 원이 되는 거죠. 여기는 삼백 벌었는데 사십오니까 빼주면 이백오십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소득 역전은 안 일어났다. 맞네? 그럼 정답은 몇 번이냐? 이 번이 되는 거죠. 마저 한번 해볼게요. 삼 번. 다안을 선택했을 때, 요걸 선택할 때 A와 B의 세율 격차가 크기 때문에 부의 재분배 효과를 통해 공평성을 실현할 수 있느냐? 요거 한번 볼래요? 이게 지금 B가 삼백인데 십 퍼센트만 세금을 내면 세금을 얼마만 내게 되냐면 삼십을 내게 돼요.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사백만 원에서 백사십 세금 내고 나면 이게 이백육십이 남는데요. 삼백에서 이 삼십을 빼고 나면 여기가 이백칠십이 돼서 소득 역전 현상이 일어나 버립니다. 소득 역전이 일어나는 건 공평성에 위배된다 그랬지. 그래서 삼 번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똑같이 오 번도 보시면 다안이 나안에 비해서 수평적 공평성을 실현한다 그랬는데 소득 역전이 일어나니까 공평성은 안 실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평성을 강조하고 있는 삼 번과 오 번은 다를 갖고는 실현할 수 없기 때문에 틀린 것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가안은 다안에 비해서 A와 B 간의 세후 소득 격차가 더 작으므로 가안의 경우는 어, 한번 해볼까요? 가안의 경우는 사백에서 세금을 팔십 뺐으니까 삼백이십이 남는 거고요. 아, 어, 아니다. 요, 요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가안을 따져봐야 되니까, 미안. 가안이니까 여기서 따져보면 되는 거죠. 사백에서 백을 빼면 얼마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삼백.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에서 사십을 빼는 거니까 아, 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소득 격차는 얼마가 되냐면 백사십이 되겠네요. 백사십. 근데 이 가안을 다안하고 비교하라 그랬는데, 어? 근데 다안은요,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뭐 세후 소득 격차가 더 작기는 뭘. 이거는 완전히 역전돼 버리는 경우인데 안 맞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번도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정답은 이 번으로 가시는 거예요. 알겠지? 자, 여러분 요렇게 하나씩 차근차근 계산해 보시면 정답이 이 번이 될 거라는 걸 아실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계산해 봐 주시고 궁금한 건 현장에서 저한테 한 번 더 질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요거 이 퍼센트 세 번째 시간과 관련된 내용은 요 정도로 해설해 드리고요. 더 궁금한 건 저한테 현장에서 질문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